두산은 올 시즌 유일하게 외국인 선수를 모두 새 얼굴로 바꾼 팀입니다. 선발 투수 콜 어빈과 잭 로그, 타자 제이크 케이브까지 세 선수가 모두 좌투 좌타로 구성됐는데요. 특히 어빈과 케이브는 지난 시즌까지 현역 빅리거로 뛰면서 외국인 신규 선수 연봉 제한선인 100만 달러로는 영입하기 힘든 자원이란 평가입니다. 또 지난 가을 롯데와의 3대2 트레이드로 영입한 선수 중에는 1차 지명 출신의 김민석 선수가 눈에 띕니다. 스프링캠프 막바지에 또 타격감이 올라왔다고 하는데요. 이승엽 감독이 선정한 캠프 MVP에도 뽑혔다고 합니다. 올해가 더 기대되네요. 언제나 가을이 익숙했던 두산에게 지난 가을의 실패는 뼈아픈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다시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는 지금 이승엽 감독의 솔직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두산 베어스 이승엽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건강하시죠?
예, 다행히도.
예.
예.
다사다난했던 24시즌 끝나고 이제 여러 가지 감독으로서 생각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지내셨는지.
네네. 우선 제가 이제 감독 맞은 지 3년째가 되는데 2년 동안 있으면서 무엇이 부족했을까?
예.
무엇이 두산 베어스 감독으로서 잘 가고 있는 방향이 있는지 또 잘못 가고 있는 방향이 있는지 많이 고민도 해보고 저의 실패도 인정하면서 2025년 시즌을 준비하면서 오늘까지 온 것 같습니다.
네. 자, 무엇보다 이제 마지막에 결정전 때, 와일드카드 결정전 때, 그때 이제 패배가 이제 뼈아프게 좀 다가왔을 텐데, 딱 그 당시만 딱 돌아보자면, 예, 기분이 어떠셨어요?
네네. 네네네. 네. 뭐 사실 참담하죠. 우선은 뭐 팬분들이 실망을 하셔서 야유를 하신 부분들도 뭐 당연히 다 뭐 저의 탓이고, 우리가 와일드카드를 생긴 이래 처음으로 이제 upset을 당한 첫 팀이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패배였습니다. 그래서 팬 여러분들께 굉장히 죄송스러운 마음 뭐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수확이 분명히 있잖아요. 1년 시즌을 꼭 치르고 나면은 가장 제일 큰 수확이 어떤 건가?
네. 네네네. 우선은 포기하지 않은 선수들의 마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1, 2 선발이었던 알칸타라, 브랜든이 생각보다 빠르게 조금 바뀌고 좀 부상으로 인해서 엔트리에서 빠졌을 때 사실 굉장히 좀 힘들었었거든요.
네.
외국인을 대체할 수 있는 선수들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었는데 최준호 선수라든지 어린 선수들이 선발진을 메워주면서 그나마 우리가 정말 없는 살림에서 최선을 다해서 4위까지 마무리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사실 지난해 시즌 초반에 좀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우리 1군 전력인 선수들이 4-5명 정도는 사실 뛰지 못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 뛰지 못한 반면 또 그 속에서 어린 선수들을 발굴했기 때문에 올 시즌에 대한 걱정보다는 좀 기대를 안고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이제 허경민 선수가 이제 유니폼 바꿔 입었고 또 유격수 김재호 선수가 이제 은퇴를 했고 이 두 명의 자리를 감독님이 생각하고 있는 선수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우선 3루수는 지금 강승호 선수가 지금 맡기로 지금 결정을 했습니다. 유격수 부분과 이루수 부분인데 유격수 부분은 뭐 지금 현재는 이유찬 선수가 지금 사실 잘 맡아주고 있거든요. 또 박준영 선수가 이제 부상에서 회복이 돼서 건강한 모습으로 100경기 이상 유격수를 지킬 수 있다고 판단이 되면 뭐 박준영 유격수에 이유찬 이루수도 갈 수 있는 거고요. 또 이유찬 선수가 유격수를 잡는다면 뭐 오명진 선수, 여동건 선수, 박준순 선수가 이루수에서 경쟁을 하면서 박지훈 선수가 이제 3루와 유격수 또 1루수까지 그렇게 백업으로 갈, 지금 구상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이 2루수, 유격수는 비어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누구라도 이 차지를 할 수 있다는 좀 욕심을 가지고 캠프 또 시범 경기에 임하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엠스플 캠프 <laughs> 왔을 때 김택연 선수에 대해서
예. <laughs> 그냥 이닝으로 친다면 약 40이닝 전후가 되지 않을까. 정말 김택연 선수는 우리가 잘 지켜줄 겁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걱정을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올 시즌 40이닝 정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버가 됐잖아요.
그게 이제 준비를 하지 못해서 그 질문에 저도 모르게 40이닝이라고 나왔었는데 이 팀을 이끌다 보면 딱 정해놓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뭐 그렇죠. 예.
예. 만약에 김택연 선수가 뭐 몸에 이상이 있었다면 당연히 뭐 스탑을 시켰겠죠. 하지만 저희 트레이닝 파트에서 정말 물심양면으로 우리 투수들을 도와주면서 특히 김택연 선수는 특별 관리를 했었기 때문에 1년 동안 시즌을 마무리했고 올해 처음으로 이제 시작부터 이제 마무리로 할 것 같은데 관리가 더 잘 될 것이고 김택연 선수가 작년 그 모습대로 맡아준다면은 우리 팀의 승리가 조금 더 많아지리라 생각하시고 팬 여러분들께서는 김택연 선수의 그 몸 상태에 대해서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꼭 관리 잘 해서 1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시즌을 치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뭐 지난해 2년 동안 저희가 이제 와일드카드에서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못한 것에 대해서 기대하신 팬 여러분들께 죄송스럽게 생각드리고 시즌 끝날 때까지 팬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면서 포기하지 않는 야구, 근성 있는 야구를 보여드려서 시즌 마지막에는 새로운 베어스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테니 팬 여러분들께서도 시즌 끝마칠 때까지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꼭 보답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산 이승엽 감독의 인터뷰 만나보고 왔습니다. 말도 많고 또 탈도 많았던 지난 시즌에 대해서 솔직하게 대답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이승엽 감독의 세 번째 시즌인 올해도 또 해결해야 할 과제가 쌓여 있습니다. 특히 몇 년째 찾지 못하고 있는 이 주전 유격수의 주인을 가려내야 하는데요. 젊은 야수진들의 분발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